오늘은 잠언 22장 1절 말씀을 묵상합니다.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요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할 것이니라. 돈과 재물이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유용하지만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사람에게 주어지는 명예, 즉 좋은 이름입니다. 명예와 좋은 이름은 돈으로 살 수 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가끔 돈으로 명예를 사는 사람도 있지만 얼마 안 돼서 그것이 진실이 아님을 밝혀지기도 합니다. 돈을 숭배하는 사람은 쉽게 부패하고 타락합니다. 반면에 지혜로운 사람은 돈에 집착하지 않고 오히려 돈을 도구로 이용하고 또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여 아름다운 하나님의 은총의 역사를 이룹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돈보다 하나님의 은총을 앞세우기에 명예와 은총을 얻고 재난과 위험을 모면합니다. 그뿐 아니라 재물과 생명과 영광까지 얻게 되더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가난한 사람을 무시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 부지런히 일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구하는 것이 우리 신앙의 기준이 되도록 노력하는 복된 인생 되시기를 바랍니다.